Y는 이분의 일 x 제곱이라는, 자, 빨간색으로 표시를 한번 해보자. 음, y는 이분의 일 x 제곱의 함수의 그래프하고, 두 번째는 로그 이엑스, 그리고 y는 x. 자, 이렇게 세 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a하고 d의 합, 그리고 c와 e의 곱을 구하는 문제래. 단 점선은 모두 x축 또는 y축에 평행하다고 그랬으니까 먼저 이 문제 풀 때 y는 x 위의 점부터 찍어보면 요 점, 요 점, 요 세 점이 있어. 자, y는 x 위의 점이기 때문에 지금 x좌표가 c이기 때문에 c, c가 될 거고요. 요 점은 d, d. 자, 요 점은 이, 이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각각 함수의 점들을 좌표를 잡을 건데, 우선 지수함수의 점 A, B 쭉 내려왔더니 아, 요 점 C. 자, 그 다음에 로그 함수의 위의 점을 D라고 이렇게 잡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우선 A라는 점을 봤더니 x좌표가 A일 때 그때 y좌표는 따라왔더니 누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분의 일에 a제곱은 이다 라고 될 테고요. 자, B라는 점은 요 지수함수 위의 점 x좌표가 B일 때 y좌표는 D. 그래서 이분의 일의 b제곱은 D라고 표현하면 될 테고요. C라는 점도 지수함수 위의 점 x좌표가 D면 그때 따라와 보니까 y좌표는 C야. 그래서 이분의 일의 d제곱은 C. 자, D라는 점의 좌표는 지금 보니까 로그 함수 위의 점 x좌표가 이니까 로그 이의 이는 y좌표는 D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문제 풀 건데 처음에 A하고 D의 합 구하라 쓰니까 A 값과 D의 값, D의 값 구해야 되잖아. 근데 지금 보면은 A라는 값이 얘는 지수에 있네, 그치? 그러면 이렇게도 표현을 해보자. 거듭 제곱을 로그로 바꾸면 밑이 밑으로 가는 거니까 A는 로그 이분의 일에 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겠지? 이쪽도 한번 바꿔보자. 그럼 B는 로그 이분의 일에 D, 여기서 D는 로그 이분의 일에 C 이런 형태도 가능하겠지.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 순서를 좀 바꿔볼까? 얘네들 전부 D는, D는 D는 로그 이의 이였어. 그치? 음, 이렇게 갖다 놓으면 오, D라는 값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겠네 라는 거고, 얘하고 얘가 서로 같다라는 것쯤. 그럼 얘도 거듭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지? 넘어가면 이의 d제곱은 이라고도 표현 가능하겠다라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을 때 우리가 원하는 값은 어, A하고 D를 더해주는 거니까 음, 요 형태, 요 형태. 여기서 잘 봐야 돼. D가 두 가지야, 얘들아. D가 두 가지야. 자, D가 두 가지인데 A하고 이 D를 더할 건지 A하고 이 D를 더할 건지를 너네들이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밑이 이, 얘는 밑이 이분의 일, 진수가 같네. 그래서 A하고 D를 더해준 값은 A, 자, 얘를 사용을 해줄게. 로그 이분의 일의 이 더하기 얘 로그 이의 이. 자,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기 때문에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앞으로 튀어나오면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 더하기 로그 이의 이의 형태. 그러다 보니까 얼마다? A하고 D의 합은 영이겠구나 라는 거야. A하고 D의 합은 영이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건 C하고 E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우선은 이렇게 곱해볼게. 요걸로도 한번 곱해보고요. 자, C는 C하고 E를 곱할 건데 C는 이분의 일의 D제곱이고 E는 이분의 일의 A제곱이지. 그러면 결국 밑이 같은 거듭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의 A 플러스 D제곱이 될 거고, 어, 여기 보니까 A하고 D 뭐라고 했어? 앞에서 어, 영이라고 잡았네. 그래서 일. 자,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C, E가 여기에도 있기 때문에 어, C라는 수는 이분의 일의 D제곱 곱하기 이는 C 곱하기 이, 이의 D제곱. 그러면 이분의 일의 D제곱은 이의 마이너스 D제곱 곱하기 이의 D제곱이니까 서로 역세관계지? 그래서 일. 그러니까 어떤 쪽으로 풀어도 상관이 없는데, 거듭제곱이 나왔을 때 로그로 바꿔주고 로그로 나왔을 때 거듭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게끔만 한다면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겠지. 오케이?